저는 사주세요. 반갑습니다. 시송화미모의 우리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아, 여러분들 사주에 불행 코드가 숨어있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런 기자야, 막 사주 원국에 뭐가 있어서 네 사주 팔자 꼬였어, 팔자가 나빠서 평생 고생해, 뭐가 꼈어, 무슨 살이야, 이런 말 들으면 어때요 여러분? 근데 이게 여러분 어떤 의미냐면요, 연월일시는 정해졌잖아요. 과거잖아요. 내가 태어난 거. 그거 못 바꾸죠. 그래서 이거는 마치 태어날 때부터 이게 낙인을 찍는 거와 같아요. 그러면 어때요? 나는 불행할 수밖에 없구나. 이번 생은 글렀어. 사실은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분명 불안정한 기운은 있어요. 하지만 그걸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혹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운이 들어올 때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려 합니다. 바로 사주에 불행 코드가 있다? 편관과 왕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한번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바로 편관이 많은 사주예요. 편관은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칠살. 일곱 번째 살, 죽일 살자잖아요. 무섭게 들리죠. 편관은 불안정한 상태에서 나를 억압하는, 통제하는 에너지예요. 일간과 음양이 같으면서, 그러니까 음양의 균형이 무너지면서 나를 극하죠. 그래서 늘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아요. 예, 그래서 편관이 많아는 이꼴 불행 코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아유, 야, 네 남편 편관 많아, 이런 것들과 뭐 일맥상통하죠. 그런 의미죠. 맞아요. 까칠해 보일 수 있고 늘 불안정한 기운을 따라다녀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 편관의 기운을 내가 만약에 잘 쓴다면 어떨까요? 편관은 나를 불안정하게 억압한다 그랬죠. 그래서 예측할 수 없는 환경, 늘 긴장해야 되는 상황, 국정원, 에프비아이와 같은 특수기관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내가 어디로 갈지, 어떤 일을 맡을지 전혀 예측할 수 없죠. 이게 바로 편관적인 일이에요. 어, 혹은 편관은 괴팍한 폭력성으로도 설명할 수 있다라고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군검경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군인경찰 검사 폭력적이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들 모두가 뭐 에프비아이든 뭐 군검경이든 불안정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일을 어떻게 맡을지, 어떤 사람과 어떤 일을 할지, 어디 가서 어떤 일을 할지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내 사주의 편관이라고 하는 것을 불행 코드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내가 불안정함 속에서도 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에너지다라고 생각하셔서 업상대체로 쓴다면 굉장히 유리할 수 있겠죠.
또 다른 예시는 왕지에 대한 얘기예요. 운에서 왕지가 들어오거나 혹은 사주 원국 일지 월지에 왕지가 있을 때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왕지는 뭐예요, 여러분? 자, 오, 묘, 유 이 네 글자죠. 네, 그래서 어, 얘네들의 역할이 뭐냐면 우리의 왕지 이런 뭐예요? 순수한 에너지 이런 얘기 하거든요. 왕지는 삼합, 방합, 육합과 같이 지지에서 모든 합에 관여하는 기운이에요. 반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즉 운에서 오면 사주의 기운 자체를 확 바꿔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원래는 식상을 쓰는 자유로운 사람이 있어요. 늘 자기 표현 잘하고 자유롭고 창의성에 익숙한 사람이죠. 근데 왕지에서 관성운을 맞이했어요. 그러면은 식상이 다 관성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원래 명리에서는 사주 원국이 급변하는 것에 굉장히 경계를 크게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평소에 자유롭던 사람이 갑자기 조직 규율에 맞춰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 상황. 답답하죠. 그렇다면 원래 식상을 쓰던 사람은 이 관성운을 불행처럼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혹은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이 생길 수도 있어요. 여기서의 활동이라고 하는 건 자유롭고 뭐 유쾌하고 즐거운 이런 식상에 대한 거죠. 이는 내가 원래 하던 옷을 벗고 익숙하지 않은 옷을 갑자기 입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런 급변하는 시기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받아들이고요. 유연해져야 돼요. 그리고 그 받아들임, 그 상황 안에서 나의 또 다른 자유를 찾아봐야 돼요. 우리의 삶은 원래 우리 뜻대로 되지 않죠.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주어진 나의 환경, 나의 상황에 맞춰서 변화하고 그 안에서 성장해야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변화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운에서 뭐 자오묘유가 일지월지가 자오묘유예요. 뭐 이래서 막 변화가 된다. 이거는 우리가 불행이라고 느끼기보다는 사실 낯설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익숙하지 않은 옷을 입었을 때 어색함. 그래서 거기에는 우리가 유연하게 적응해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음. 트레이닝복만 입다가 군복을 입어봐요. 어떻겠어요? 답답하죠. 네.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원래 사람 잘 챙기고 모임 좋아하던 사람이 갑자기 혼자 공부해야 되는 시기를 맞이하면 이건 뭐예요? 파티복 입던 사람이 평상복을 입는 것과 비슷한 거죠. 우리가 많이 했죠, 여러분들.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혼자 살 때 자유롭다가 결혼을 하면 어때요? 배우자라는 옷을 입게 되죠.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옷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어줘요. 이게 바로 변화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원국이 급변화하는 이 변화를 불행의 시기보다는 변화의 시기, 낯선 옷을 입는 시기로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정리해보죠. 아, 우리가 편관에 대한 사주 원국의 불행 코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즉 불행 코드는 없어요. 이를 내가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리고 운에 대한 얘기였죠. 운의 변화 속에서 우리는 불행처럼 느끼는 순간을 맞이하는데, 이건 불행보다는 익숙하지 않은 것의 낯섦, 그리고 낯섦을 받아들이고 기회의 성장으로 삼고 유연해지는 것, 그게 바로 지혜롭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우리는 인생에서 필연적으로 겪는 불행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거나 하는 일이 실패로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우리는 무수한 경험을 통해 단단해지고 멀리 보는 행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사주가 계절처럼 흘러가듯 우리의 마음도 다음 계절을 맞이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저는 사주세요였습니다. 지모님들 오늘도 운의 흐름을 지혜롭게 타시길 바랍니다.